채하, 안녕하세요. 노워노, 거꾸로 해도 노워노 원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스텝박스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3가지와 근력 운동 3가지를 선생님과 함께 연습을 했죠. 분명히 운동을 선생님 한 거랑 똑같이 따라했던 친구들은 운동 효과를 분명히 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텝박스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스텝 10가지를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 거고요. 실제로 음악에 맞춰서 경쾌하게 춤추듯이 스텝박스 동작 10가지를 같이 해보도록 할 겁니다. 운동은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한데 운동이 너무 지루하고 하기 싫다면은 매일매일 지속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지루하지 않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음악과 함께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동작은 기본적으로 8박자를 한 동작으로 할 건데요. 8박자를 방향을 바꿔서 반대까지 연결해 주면은 조금 더 운동을 길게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8박자 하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8박자를 이어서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번 스텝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기본 스텝이고요. 허리에 손을 올린 상태에서 우리 계단 오르듯이 왼발부터 올라가 주면 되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선생님은 지금 오른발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왼발 방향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쪽 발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자, 두 번째는 V 스텝입니다. V 스텝은 좀 전에 했던 기본 스텝에서 올라가는 것을 발을 좀 더 약간 넓게 밟아주시면 되고요. 약간 발로 V자를 그리듯이 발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왼발부터 동일하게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동작은 스텝 터치 동작입니다. 보이는 그림처럼 실시해주면 되는데 이름 그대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동작이 연결됩니다. 왼발부터 스텝을 올라가 주시고요. 오른발은 앞꿈치로 스텝 박스를 살짝 터치해 주시고 터치한 오른발부터 셋, 넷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서 네 번째 동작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킥 스텝 동작이고요. 이름 그대로 킥 해주면 됩니다. 무릎을 굽히지 않고 스텝을 왼발부터 올라가고 반대발 오른발을 앞으로 쭉 핀 상태로 킥을 해주시고요. 킥한 발부터 내려와 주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섯 번째 동작은 레그 컬 동작입니다. 레그 컬 동작도 동일하게 8박자씩 두 번 번갈아 가면서 실시를 해주면 되는데요. 왼발부터 올라가 주시고 오른발을 뒤쪽으로 약간 90도 굽힌다는 생각으로 뒤꿈치가 내 엉덩이를 차듯이 둘에 차주시고요. 셋 동작에 찬 발부터 오른발부터 셋, 넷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번째 동작은 knee up 동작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유산소 운동하면서 knee up을 같이 했었는데요. Knee up 동작 상체 고정시켜 주시고 스텝 올라간 다음에 다음으로 따라오는 발을 무릎을 앞으로 90도 굽히면서 복근 힘을 이용해서 들어주시고요. 들었던 발부터 셋, 넷 내려와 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체육은 노워노, 거꾸로 해도 노워노. 자, 일곱 번째 동작은 턴 스텝입니다. 턴 스텝은 이름 그대로 180도 턴을 해주면 되는 동작이고요. 그림처럼 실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가장 스텝박스의 끝부분에 왼발부터 올라가 주시고요. 오른발을 반대편 끝에 놓아줍니다. 셋 동작에 처음에 짚었던 왼발을 옆으로 내려오고 오른발 제자리 돌아오고 하는 동작이고요. 반대로 돌아가는 것도 동일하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반복해서 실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은 반복해서 같은 방향에서 실시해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번째 동작은 크로스 스텝입니다. 크로스 스텝은 이름 그대로 크로스를 해주는 것인데요. 우리 기본 스텝은 이렇게 정방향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단 오르기를 했는데, 크로스 스텝은 왼발을 X자로 크로스해서 오른쪽에 놔주시고 오른발을 왼쪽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왼발부터 셋, 넷 내려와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바꿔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번째 동작입니다. 아홉 번째 동작은 over the top 동작입니다. 스텝박스를 넘어가는 동작인데요. 옆에서 봐보겠습니다. 긴 쪽으로 이렇게 서준 상태에서요. 왼발부터 올라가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돌아갈 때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긴 쪽으로 서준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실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동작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쪽 발을 지지한 상태에서 다음 발이 지지하기 전에 이미 지지하고 있던 발을 떼준다면은 박자를 타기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째 동작입니다. 마지막 10번째 동작은 single knee up turn 동작이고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간단히 생각해서 스텝박스 위에서 360도 턴을 해준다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왼발부터 올라가고 무릎은 이렇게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둘 동작에 360도 돌고 셋 동작에 들었던 발부터 셋, 넷 돌아와주면 되고요. 반대도 동일하게 오른발 360도 돌고 들었던 발부터 내려와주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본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10가지 동작을 빠르게 선생님이랑 알아봤는데요. 음악에 맞춰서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은 노워노, 거꾸로 해도 노워노.
Here's my southern slang. I speak it every day. I'm trying to get it poppin' each and every way. It's one nation under goons. My goons are stripping all these cats down to the under rules. Ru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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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les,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ord up, time to time, just move right up the wall. Day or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o the breakdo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And disco overload. I'm in today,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feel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Na-na-na-na-na-na-na-na. Life is dynamite. Na-na-na-na-na-na-na-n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Light it up like dynamite. 'Cause I'm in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선생님은 두 곡에 맞춰서 스텝박스를 활용한 운동을 같이 해봤는데요. 지금 딱 두 곡만 했을 뿐인데 굉장히 땀이 나고 숨이 차네요. 정말 수업을 찍으려고 한 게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 운동을 한 것 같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 힘이 많이 듭니다. 지루하다면은 운동을 매일매일 지속할 수가 없겠죠. 처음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음악을 활용해서 운동을 한다면은 지루하지 않게 운동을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고요. 운동을 평소에 많이 안 했던 친구들이라면은 내가 좋아하는 곡 한 곡에만 우리 배웠던 스텝으로 해본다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고, 점차 점차 강도를 올려가면서 이제 막 세 곡, 네 곡 동안 스텝박스 스텝을 해도 힘들지 않을 정도의 체력을 만든다면은 여러분들 생활하시는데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재미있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상으로 스텝박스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채빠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채빠! 안녕!